네, 어, 시간이 돼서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앞부분에서는 이제 엔에프티에 대한 기본 개념들, 유형, 마켓플레이스에 대한 뭐 구분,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나눴고요. 아까 제가 강의 서두에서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 작년에 어쨌건 이 크리스티에서 어, Everydays라고 하는 작품, 비플의 작품이 고액의 어, 낙찰이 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 엔에프티에 대한 이슈들이 끊임없이 계속 화제되면서 과연 이 엔에프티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 어, 이거를 정말 예술적인 작품으로 접근을 해야 될까? 아니면 투자로 이해를 해야 될까? 아니면 조금은 부정적인 투기로 생각을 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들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이 엔에프티에 대한 이슈가 막 시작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죠. 올해 삼월 삼십일일까지의 엔에프티라고와 관련된 기사를 다 긁어 모은 거예요. 크롤링을 해서 빅데이터 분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엔에프티 미술, 뭐 아트, 작품, 미술품, 작가, 아티스트, 컬렉션 수집 이렇게 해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미술 생태계를 볼 때 창작자 그룹이 있고 또 구매자가 있죠. 수집하고 컬렉션을 하는 컬렉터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를 연결해주는 뭐 미술관과 그다음에 판매하는 뭐 경매, 경매사 내지는 뭐 갤러리 등이 있는데, 이러한 미술 생태계의 주요 키워드 여덟 가지를 설정을 해서 기사를 모았더니 무려 육천백사십팔 건의 기사가 어, 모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들을 통해서 이제 분석을 시작을 한 거죠. 이 엔에프티라고 하는 게, 엔에프티 특히 아트라고 하는 게 디지털 아트에 대한 어떤 이해도 물론 필요하고요. 예술적인 심미안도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어떠한 경제적인 개념이나 또 블록체인과 같은 것들, 기술적인 것들 뿐만 아니라 뭐 지난주에 강의 들으셨을 것 같은데 저작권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엔에프티라고 하는 게 과연 우리 사회에서 어떠한 인식으로 지금, 어, 돌아다니고 있는지, 통용되고 있는지가 굉장히, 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연구 분석을 했냐면요. 일단 이 기사들에서 이 키워드와 관련돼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빈도 분석을 한 거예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들을 찾아봤더니 지금 텍스트 보이시는데 글자가 큰 순서대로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들이거든요. 예를 들면 작품, 아트 같은 말이죠. 한국말, 그다음에 영어고, 그다음에 재미난 거는 메타버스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또 세 번째로 많이 나왔거든요. 결국은 이 엔에프티 아트라고 하는 생태계를 이해하려면 메타버스라고 하는 또 새로운 세상, 기술, 기회 이것도 함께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작품 아트와 함께 작가, 즉 어, 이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이런 생산적인 측면에 대한 논의가 가장 많이 이루어졌고 있고, 더불어서 대체불가 토큰, 이 엔에프티의 한국어 버전이죠. 이 대체불가 토큰이라든지 디지털, 뭐 발행 이런 단어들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어떤 것들을 했냐면 이 단어들끼리의 동시 출현 단어들을 본 거예요. 동시에 어떠한 단어들이 출현하는가. 그래서 의미 네트워크 분석을 했거든요. 보시면 어, 둘이 이렇게 가깝게 등장하는 단어들이 어, 보입니다. 예를 들면 뭐 디지털과 아트, 미술과 시장, 미술과 감상이 아니에요. 미술과 뭐, 어, 미술관 뭐 이런 게 아니라 철저하게 엔에프티는 시장 기반의 어떠한 구매와 거래와 그다음에 투자의 대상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얘기고요. 또 연결 강도가 높은 단어를 보면 예술과 작품, 뭐 작가와 작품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이 당시에 어, 서울옥션 블루에서 엔에프티 관련된 플랫폼을 우리가 런칭하겠다라고 해서 신문에서 많이 기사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옥션과 블루가 단어의 어떠한 그 연관성 뭐 이런 것들이 높게 나타난 것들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눈여겨서 봤던 게 뭐냐면 일곱 번째로 그 두 단어의 강도가 높았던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지속 가능과 대체불가 토큰이라는 단어가 동시에 등장을 한 거예요. 즉 우리가 똑같이 궁금한 거예요. 이 엔에프티라고 하는 대체불가 토큰이 과연 지속 가능할까? 이 시장이 지속될 수 있을까? 나도 사면 어, 계속 이 어떠한 가치를 유지할 수 있을까? 지속할 수 있을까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궁금해한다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들을 제가 그룹핑을 한 거예요. 친한 단어들끼리. 그러니까 연결 강도가, 유사성을 기반으로 연결 강도가 높은 단어들끼리 그룹핑을 했더니 크게 네 가지 그룹으로 뭉쳐지는 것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각각의 단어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제가 그룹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첫 번째는 뭐 작품, 아트, 메타버스, 작가, 뭐 대체불가 토큰, 디지털, 미술, 판매, 마켓플레이스, 예술. 그래서 아, 첫 번째 그룹은 창작과 작품에 관련된 것이구나라고 봤고요. 두 번째 군집은요, 보시면 발행, 플랫폼, 그 다음에 뭐 최초 출시, 백화점에서 판매, 백화점, 뭐 공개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요. 아, 두 번째 그룹은 이 만들어진 창작된 작품을 어, 구입하려는 사람과 연결하는 유통의 플랫폼이구나, 매개의 플랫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세 번째는 조금 뭐 심플할 수도 있겠는데 미술품이나 시장, 거래, 사업, 뭐 지속 가능 뭐 이런 단어들이 등장을 했죠. 지속 가능한지, 이게 투자인지, 이런 단어, 시장인지, 거래, 사업. 그래서 아, 어, 이 세 번째 군집은 사업과 시장이라고 명명을 해야 되겠다. 네 번째는 컬렉션, 수집 이런 단어들, 뭐 게임, 블록체인, 자산, 가상 이런 단어들이 등장을 해서 수요와 소비로 명명을 했습니다. 근데 가장 이제 특징적인 점은 뭐냐면 어, 이 수집과 컬렉션이 사실은 감상 측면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으로서의 수집과 그다음에 자산으로서의 컬렉션 활동, 그러니까 순수하게 정말 보면 아, 이 작품을 내 곁에 두고서는 감상하고 싶은 것보다는 어떤 투자로서의 대상으로서 이 엔에프티 아트를 바라보고 있구나 하는 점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엔에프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 이런 신문에 등장하는 다양한 뭐 기사들, 그다음에 단어들 이러한 것들이 자, 얼마나 자주 출연을 하고 얼마나 가깝게 서로 연결되어 있고 이 유사성을 기반으로 어떻게 군집화되는지를 통해서 어, 이제 사회적 인식, 이 엔에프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한번 살펴봤었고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 아, 엔에프티 아트에 대한 그럼 주요 쟁점이 과연 무엇인가 이 이야기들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미술 생태계에서 추급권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어요? 추급권이 뭐냐면요. 제가 작가예요. 작품을 판매했어요. 저는 어, 백만 원에 판매했거든요. 근데 제 작품의 값어치가 막 올라가서 일 년 후, 이 년 후에 이 백만 원짜리 작품이 천만 원이 되고 삼 년 후에 오천만 원이 된 거예요. 누군가가 그 작품을 거래하고 있겠죠. 저한테 오는 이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이 원래 원작자들한테도 이 수익의 일부를 보장해주자라고 해서 아, 뭐 추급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미술품 재판매 보상 청구권이라고 하는데 유럽 국가에서는 이 제도가 도입이 돼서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추급권을 도입하려면 투명성이 가장 신뢰성과 정말 판매했는지 얼마에 판매됐는지 신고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엔에프티는 모든 것들이 블록체인에 기록이 남기 때문에 숨기려고 해도 어렵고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그 정보를 우리가 다 쉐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그 가스비 낼 때요. 옵션에 이 원작자, 생성자한테 일부의 수익을 주시겠습니까? 라고 옵션을 선택하는 기능이 있는 플랫폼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엔에프티 아트라고 하는 것들이, 어, 이 플랫폼이 추구권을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해 주었다라는 것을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아니 그러면 누구나 오픈시에 엔에프티 아트 올릴 수 있어? 누구나 작품 구할 수, 구입할 수 있어. 그리고 이게 감상보다는 투자로서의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그럼 학예사들이 과연 필요해? 큐레이터가 필요해? 기획자들이 과연 필요할까? 라는 의문이 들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럴수록 더욱더 이 curation의 역할, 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대체 불가능하고 교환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 안에 담는 내용이 다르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이러한 것들이 플랫폼에서 거래가 되고 만들어진 것들이 보여지고 또 누군가는 구입하려면 잘 기획이 된, 잘 걸러진, 내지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내지는 많은 사람들이 아니지만 특정의 어떠한 taste가 있는 작품들이 선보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이제 curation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아마 업비트도 마켓플레이스가 있는데 본인들의 드랍스라고 하는 플랫폼을 두고 기획 프로젝트를 계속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엔에프티 아트는 사실은 작품 감상보다는 구매, 투자에 가까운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작품이 굉장히 익숙한 작품이죠. 클림트의 키스라고 하는 작품이고요. 그 오스트리아 빈 그 벨베데레 뮤지엄에 이 작품이 있습니다. 근데 이 벨베데레 뮤지엄에서요, 이거를 디지털화해서 엔에프티로 판매를 했는데 어떻게 판매를 했냐면 이거를 만 개의 조각으로 자른 거예요. 사실은 내가 만 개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클림트의 키스라는 작품이 완성된 하나의 작품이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한 조각을 어, 천팔백오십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내외가 될 것 같은데 판매를 했었고, 실제 이게 이제 그 올해 봄이었을 거예요. 발렌타인데이 전후에 이런 이제 프로젝트 이벤트가 진행이 됐었는데 한 이천사백여 개가 판매됐다. 그래서 한 오십칠억 원의 수익을 나-, 냈다라고 이제 미술관에서 프로젝트 담당자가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실제 미술관에서도 유명한 화, 어, 화가의 작품을, 명화를, 어, 뭐 하나의 작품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분할해서 조각으로 판매하는 경우도 있죠. 그다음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그 다음은 사실은 작품 감상의 문제입니다. 이게 투자에 특화된 것이라면 어쨌든 소유한 사람들이 있는데 소유한 사람들은 그 작품을 어떻게 감상할 것인가. 그래서 이게 이제 왼쪽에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동영상이 그 에르미타주, 러시아의 에르미타주 뮤지엄에서 스페이셜의, 어, 이 엔에프티 뮤지엄 전시 이 프로젝트를 실시한 그 사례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어떤 사례도 있냐면 이 오른쪽은요, 이 엔에프티 디지, 이 디지털화된, 디지털화된 이 작품들을 실제 우리 실물, 이 물리적 공간에서 볼 수 있도록 엔에프티 뮤지엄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대형 스크린, 굉장히 해상도 높은 스크린에 이 엔에프티 작품들, 움직이는 작품들, 공연 같은 뭐 동영상 작품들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접근하고 감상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이제 감상의 방법들을 모색한 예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이제 보시면 어떤 프로젝트가 있었냐면, 그러니까 이 감상에 대한 부분이 계속 궁금하고 했던 거예요. 구매자도 그렇고 구입하려는 잠재 소비자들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유닛 런던이라고 하는 전시를, 어, 전시 프로젝트를 주로 하고 있는 그런 뭐 회사 조직인데요. 이들이 어떠한 프로젝트를 했냐면 이탈리아의 우피치 미술관과 같은 주요 미술관하고요, 엠오유 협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작품들 여섯 개를, 여섯 작품을 엔에프티로 판매를 하는 거죠. 근데 엔에프티를 단순히 그냥 판매한 게 아니고요. 각 작품당 에디션을 아홉 개 둔 거예요. 판화처럼 넘버링을 매긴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런데 어떠한 프로젝트를 했냐면, 아, 이거 감상에 문제, 뭐 궁금함이 있겠다. 사람들이 감상에 대한 내지는 소장에 대한 옆에 두고 보는 거에 대한 호기심과 욕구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 작품들을요, 음, 어, 디지털, 고해상도로 디지털화한 다음에 스크린을 통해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 하고, 그러니까 실제 크기로 제작을 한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그리고 액자는요, 수공업자한테 의뢰를 해서 정말 장인장, 장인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프레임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 엔에프티를, 어, 아무리 투자에 특화된 영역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미술이라고 하는 게, 미술 작품이라고 하는 게 감상과는, 어, 동떨어져서 떼어놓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실제 이 물리적 환경에서, 실제 우리 환, 이 생활에서 이 작품들을 어떻게 감상하고 곁에 두고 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끊임없이, 어, 해나가고 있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적인 다양한 이슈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많은 작가들이 엔에프티로 해서 minting해서 작품을 판매했더니 판매가 됐다더라라는 이야기를 듣고 실제 많은 작가들이 어, 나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들을 하겠죠. 근데 단순히 뭐 디지털화, 사진을 찍거나 스캔으로 해서 전환하는 건 어렵지가 않을 수 있는데 그 안에 다양한 기능들, 변화를 주는 것은 모든 아티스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닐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기술적인 테크니션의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테크니션과 공동 작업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이 테크니션의 도움을 받아서 이 비중을 어떻게 둘 것인가라고 하는 역할과 저작권 설정의 어떠한 법적인 이슈들, 이러한 부분은 이제 고민을 해야 되고요. 작품을 내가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그 작품을 제가 마음대로 엔에프티화하거나 아니면 베리에이션을 줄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소유권과 저작권은 다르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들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게 뭐냐면 뱅크시, 아까도 프리다 칼로도 마찬가지예요. 뱅크시의 작품을 엔에프티화하면서 원본은 태운, 원본을 태워버린 그런 예거든요. 사실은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작 인격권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이나 뭐 여러 가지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양도하거나, 어, 어, 다른 사람한테 빌려줄 수 있죠. 그런데 이 저작 인격권이라고 하는 것은 양도가 불가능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 작품 내가 만든 거야 라고 하는 공표권이라든지 이름을 표시할 수 있는 성명 표시권이라든지 아니면 작품을 동일하게 유지하는 동일성 유지권이 그 예인데요. 지금 이분이 나, 내가 만든 디지털화된 엔에프티 작품을 높게 판매하기 위해서 원본을 태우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죠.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됐던 이유는 이 뱅크시라고 하는 그래피티 작가는요, 나는 내가 그린 어떤 작품도 저작권을 주장하지 않아라고 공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에 한해서는 문제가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작년 오월에 엔에프티 한 플랫폼 업체가 이중섭 작가의 황소, 김환기 작가의 무제, 박수근 작가의 두 아이와 뭐 엄마 이런 작품을 엔에프티로 판매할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개국 동시에 온라인 경매를 할 겁니다. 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중섭 작가의 황소는 저작권 보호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됐는데, 나머지 두 작품은, 어, 이들의 저작권을 관리하는 환기재단이라든지 갤러리 현대에서 문제 제기를 했어요. 이거는 저작권 보호기간이 아직 남아있는데 당신이 이 차적 저작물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 작품의 동일성 유지권을 어긴 채 뭔가 변화를 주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이 프로젝트가 결국은 진행이 안 된 바 있거든요. 그래서, 어, 소유권과 저작권은 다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인지할 필요가 있고, 그렇다면 거꾸로 이런 생각도 들죠. 어, 저작권이 없는 건 누구나 엔에프티로 만들 수 있을까? 있을까요? 근데 있어요. 있지만 사실은 그거 누가 사겠어요. 이 작품이라고 하는 게 엔에프티 아트도 마찬가지거든요. 과연 누가 만들었는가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디서 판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저작권 보호기간이 끝내는 작품을 뭐 minting할 수 있죠. 엔에프티화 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 작품의 생명력을 본다면 여러 가지 그 주-, 둘러싼 환경들을 고민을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 유닛 런던 같은 프로젝트도 이 작품들 사실은 다 저작권이 소멸된 거잖아요. 미술관은 소유하고 있는 거고 저작권은 이미 소멸됐어요. 그 보호기간이. 그럼 누구나 minting할 수 있지만 이 유닛 런던은요, 박물관하고 협약 맺어서 수익의 일부를 바술, 박-, 미술관의 박물관의 발전을 위해서 기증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타당성을 확보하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또 홍보의 하나의 요소로, 어, 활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 저작권 이슈 중에 또 재밌는 사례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요, 어, 뮤직비디오는요, 독일의 한 그 그룹이에요. 그룹의 한 그 보컬 리더가 이 에르미타주 미술관에서, 어, 작품을 동영상을 찍은 예거든요. 너무 소리가 크네요.
В далекий край, товарищ улетай.
근데 어, 미술관과 상의 없이 이분이 어떤 일을 했냐면 이 영상의 일부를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판매를 한 거예요. 근데 미술관이 문제 제기를 했어요. 아, 미술관 내부의 인테리어는 사실은 저작권 누가 가지고 있어요? 설계한 사람이 가지고 있죠. 창작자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술관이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여기에 등장하는 그림들도 저작권 보호기간이 대부분 지났지만 당신이 우리한테 어, 저 동영상 찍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한 거에 범위를 넘어섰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리적으로 엔에프티 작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하는 건 잘못됐습니다라고 해서 문제 제기를 했었고, 추후에 어떻게 어떻게 잘 협의를 해서 잘 마무리가 됐지만 사실은 작품이 많이 팔리지는 않았던 그러한 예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 이제 슬라이드인데요. 저는 사실은 이 부분을 또 높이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아까 우리 감상의 문제를 포기할 수 없다. 어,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기획자들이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어떻게 하면 우리 물리적인 이 실제 환경에서 이 작품을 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은 접근성과 호환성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접근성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요. 제가 아무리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도 사실은 너무 낯선 단어들이고 어려운 용어들이고, 이걸 구입하려면 우리은행 계좌로 안 되죠. 물론 아까 뭐 데미안허스트처럼 카드 결제나 좀 간편화된 방법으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들이 있긴 한데, 어, 온라인 계좌를 만들고 지갑을 만들고 거기에 돈을 넣고 이 돈을 마켓플레이스랑 연동을 시켜야 되고, 연동만 시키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지갑을 만들어서 지갑을 또 연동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너무 많은 이 과정과 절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도 이해해야 되고 자산에 대한 경제적인 것도 이해해야 되고 무엇보다 엔에프티 아트라고 하면 그 작품이 가지고 있는 심미적인 부분, 예술적인 부분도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접근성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좀 간소화되고 어렵지 않게 느껴지지 않으면 이 시장이 대중화되는 데에는 한계를 가지고 있다. 물론 지속은 될 겁니다. 이 엔에프티 시장이 계속 지속은 될 거지만 정말 만약에 엔에프티 시장이 누구나 여기 다 접근할 수 있는 게 목표예요 라고 한다면 이 접근성에 대한 부분을 어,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호환성인데요. 맨 처음에 엔에프티 아트가 등장했을 때는 각각의 플랫폼에서 구입한 것들을 모아서 볼 수 있는 플랫폼은 사실은 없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오픈시에서는 핀터레스트라고 하는 그냥 플랫폼에서 볼, 모아서 볼 수 있게 한다든지 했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는 메타버스 전시 플랫폼에서 내가 소유한 작품들을 전시도 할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호환적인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어떻게 조금 더 편리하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가상 공간과 어, 메타버스라고 하는 이런 공간과 실제 우리의 세계와 어떻게 호환할 것인가. 그래서 재밌는 거 왼쪽에는요, 뉴욕에 있는 한 레스, 어, 음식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 멤버십으로 운영되는 레스토랑이에요. 음식점인데 플라이디시 클럽이라고 하는 음식점에서 이 멤버십을 엔에프티로 판매를 한 거예요. 다 소유 기록이 남겠죠. 누가 가지고 있었고 몇 번 이용했고 재판매도 할 수 있도록. 결국은 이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것들이 실제 누리는 거는 현실 세계에서 음식을 먹는 행위인 거죠. 그래서 이 가상세계와 이 실제 생활을 어떻게 호환할 것인가. 두 번째는요, 여러분 아실 수도 있는데 갭이라고 하는 다국적 기업이에요. 패션 브랜드에서 본인 여기 갭이라고 하는 브랜드는 이 후드티라고 하는 스웨셔츠가 대표적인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한정판을 만들면서 특히 희귀템 몇 가지를 선보인 거예요. 그 안에 뭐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이거를 구입하는 사람 누구나가 아니라 구입하는 사람 일부들을 게임에 참여하게 해서 실제 그 실물의 후드티를 구입할 수 있는, 무료로 나눠준 것도 아니에요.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장치를 여러 번 했죠. 이거 아무나 접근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희소성 있고 가치 있는 것입니다라고 보여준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고, 세 번째는 어, 이번 주 주말 전후에 아마 이 이벤트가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가수 싸이가 그 본인의 그 흠뻑쇼 관련된 그, 그 쇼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엔에프티를 이제 발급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라고 할 때 소사이어티라고 하잖아요. 그 싸이를 씨아이가 아니라 본인의 피에스와이를 넣어서 어, 싸이 우리 커뮤니티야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고, 아까 엔에프티가 커뮤니티 기반으로 굉장히 움직이는 게 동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싸이의 콘서트를 열정적으로 즐기는 사람들을 위한, 팬들을 위한 엔에프티다. 그래서 오천 개를 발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들어가서 봤더니 한 삼천구백 개가 판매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팔만 원, 하나에 십팔만 원 정도고, 어, 근데 그러면 그, 그 안에 담겨진 디지털 파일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어, 싸이거, 그러니까는 타이거가 아니고요. 싸이거의 이미지가 이제 보여진다, 추후에 보여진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커뮤니티 기반의 결속력과 어떠한 서로의 어떠한, 어, 음, 이걸 공유하는 사람들끼리의 어떤 동호회 집단들, 그리고 이거를 실제 구입한 엔에프티를 현실 세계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다양한 고민들을 하고 있는, 어, 예를 보여드렸는데요. 그래서 이 엔에프티 아트라고 하는 게, 엔에프티라고 하는 게 이러한 이제 다양한 쟁점들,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 어, 상황이다, 쟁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은 계속 될 것이고, 지금 뭐 많이 시장들이 뭐 좁혀지고 있고 폭락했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그러한 자정작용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시장의 발전 과정들을 보면 사실은 다양한 자정작용들을 통해서 더 약간 안정화되는 그러한 그래프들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이 조금 더 안정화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엔에프티 아토즈라고 해서 A에서 Z까지 엔에프티가 과연 무엇인지, 어, 사용되는 용어들은 어떤 게 있는지, 엔에프티 아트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고 어떤 마켓플레이스들이 있는지, 사회적인 인식은 어떠한지, 이게 가지고 있는 쟁점들은 무엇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음, 한 시간 반 뭐 남짓 시간 동안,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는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은 엔에프티 아트테크 AtoZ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다음 주도 김보름 교수님께서 art collecting 감상에서 투자까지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도 참석 바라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